오빠, 오늘은 어디 갈 거야?
오늘 포항 가보자.
포항.
응, 포항 가서 그 뭐고 연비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보고 그래 보자고. 대게알 뜯어먹고.
오케이.
응, 그래가지고 가면 안 되겠나? 잠시만 있어봐. 저 말했다. 다시 종료 누르고. 이거 말할 때 기다려야 돼. 말 안 기다려보면 옵션 이상해 말돼.
네, 말씀하세요.
포항 구룡포 시장 해줘. 죽도시장인데. <laughs> 지금 그 차에 대해서 이제 소음이 그 말이 많잖아.
응.
그래가지고 내 차도 그렇게 차 소음 심한가 보니까 내 차는 그런 게 없어요 일단은.
응.
다행히도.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한번 소음이 얼마나 심한지 한번 그 어플로 해가지고 소음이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거든.
응.
한번 여기 A 필로 한번 갖다 대볼래 여기. 그렇게 소음은 크게 없지. 막 바뀌고 그런 건 없지. 한 몇 정도 돼?
이게 조용한 사무실에서 그냥 대화 소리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아 그래?
응.
그러면 진짜 조용한 거잖아 이 정도면은.
응.
근데 그 소음은 나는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 그냥 그 일부 차에 대한 문제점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뒷자리는 지금 어차피 떨어져 있으니까 못 대잖아.
응.
<laughs> 그리고 뒷자리도 좀 이따 한번 해보자고.
응.
야, 그리고 이거 확실하게 되는 거가?
응.
해볼까? 에오
70몇으로.
에오 몰라가노. <laughs> 올라가나.
응, 올라가더라.
요즘 오빠가 그러면은 요즘 비시즌이야 축구장 얘기를 너무 안 했잖아.
응.
그러니까 초심이 좀 잃은 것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제 슬슬 이제 2월달이잖아.
응.
이제 지금 시즌 시작하니까 슬슬 목 풀어야 하거든.
응.
오빠가 축구장에서 목소리 큰 거 좀 유명하다 아이가.
응.
아이가. 내가 한번 내 시범을 보여줄게. 여기 가서 그 겨울 한번 불러볼까?
응.
꽃피던 겨울 우린 국제선 타고서 그랜저 타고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기술 진짜 좋다. 지금 크루즈 모드 하고 있거든.
응.
알아서 시속 100km로 알아서 멈춰가고 있네 이거. 좋다. 그렇다고 너무 믿으면 안 돼.
핸들 잡으래.
핸들 잡아야 돼. 바로 갑자기 올라가잖아 이제.
응.
<laughs> 야, 근데 크루즈 모드 하니까 연비가 더 좋다.
응.
내가 아까 몰고 갈 때는 연비가 9.61 나왔거든.
응.
10km. 지금 12km 나왔어. 크루즈 모드 하니까.
하면서 크루즈 모드 하면은 앞이 이렇게 뜨거든 이제 화면이. 근데 화면이 요걸로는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진짜 잘 보여. 아유 좋다.
너무 편한 거 아이가?
너무 편하지. 이 해잖아. 이 카다가 이제 사고 나는 길에. 왜냐하면 커브길에서는
지금 커브길에도 생각보다 잘 잡고 있는 거 아이가?
이거 커브길에?
응.
진짜 잘 잡긴 잘 잡네 이 정도면.
응.
와 근데 속도 붙는다, 속도 붙는다.
오, 앞에 차 없어지니까 속도 붙네.
<laughs> 맞지? 앞에 차가 없으니까는 속도 더 붙지.
그래도 나름 커브길인데도 잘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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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는 잘 잡네. 와 대박.
왜요?
나 그랜저가 연비가 있잖아 14km 나온 건 처음 본다. 야 이거 지금 내가 알기로는 있잖아, 옛날 우리 집 엄마 차가 그 모닝이잖아, 12년식.
오, 응, 응, 응.
그게 시내 주행이 한 14km 정도 나왔거든.
음,
야 이게 14km 나오네. <laughs> 역시 고속 주행이다.
이유. <laughs>
크루즈 모드 하니까 확실히 연비가 잘 나와.
음,
편하긴 편하고 고속 주행 확실히 장거리 갈 때는 그냥 크루즈 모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연비가 괜찮네.
연비가 계속 올라. 이것도 지금 더 오를 것 같아. 사람 15까지 나온 거 아이가? 15까지는 에바 싶다.
15까지는 아닐 것 같다.
아 근데 진짜 잘 나온다. 초장 엄청 많아. 장사하려고
오빠는 홍게라면 어땠어?
난 많이 별로더라.
나도 8,000원 치고는.
그지. 둘이 16,000원이다.
어, 근데 씨, 홍게 한 마리 들어갔나?
응. 안 들어갔을걸?
한 마리도 안 들어가고, 그리고 또 그 게딱지 그런 것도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게 맛은, 그리고 다리는 좀 있었는데 게 맛이 1도 안 나.
응. 응. 돈 아까웠어.
너무 최악이었어.
안 가면 돼 이제.
진짜. 아니, 그리고 또 현금밖에 안 받았잖아.
응. 응.
진짜 별로더라.
이제 가지 말자. <laughs> 안 가면 돼. 그래도 과메기는 물만 하더라 이가.
응, 응.
과메기 무슨 됐지.
자, 이제 집으로 가볼까나?
응. 갈까?
응,
아유 사람 많다.
응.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하래. 좌회전해도 좌회전도 뭐 할 것 같아? 차가 많아가.
집 가서 과메기 먹으러 가자.
가자. 과메기 싸더라.
응. 야채 세트에서, 응, 과메기만.
25,000원이었지. 이거는 싸더라.
대게는 비싸더라고.
과메기 맛있어. 대게는 되게 비싸더라.
아, 정말.
대게는 되게 맛있겠던데 되게 비싸더라.
그래, 알았다.
가자.
가자.
다시 바꾸고 다시 바꾸고.
연비 많이 딸랐어.
연비 많이 딸랐어. 쓰레기 됐어.
<laughs>
<laughs> 다시 크루즈 하자.
어땠어?
어우, 남자의 글 땡기네. 뭐 말을 뭐 하겠네.
<laughs>
피를 끌래. <laughs>
나 옆에 손잡이 잡게 만드네.
왜? 무서워서?
어.
아우, 엔진 장난 아니다 이거?
가짜잖아.
가짜긴 가짜지. 그래도 어우, 뭔가 밟는 느낌이 재밌다 이게.
<laughs>
<laughs> 또 밟아볼까?
어?
또 밟아볼까?
왜?
아, 이제 못 밟는다.
왜?
기름 아깝다. 기름 아껴야지.
<laughs>
고유가 시대에. <laughs>
지금 야간이라서 조금 어두운데 조명을 켜볼게요. 조금 밝아지긴 했는데 뒤쪽이 조금 더 시끄러운 것 같긴 하다. 이제 요 끝에 크게 큰 차이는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한 70까지 올라가긴 하는데
많이 안 시끄럽나? 고속도로 땅도 별로 안 좋아서 그런 거 아니야?
고속도로라서 조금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지금 홈도 펴져 있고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야간인데도 차가 이쁘죠?
이쁘지?
네.
<laughs> 그래. 오빠 차 아이가.
<laughs>
<laughs>
지금은 일반 도로거든요. 이 정도고 이렇게 안쪽으로 가면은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차가 정지된 상태입니다.
뭐라고 나오는데?
조용한 도서관.
도서관 속로라니까 차가 엔진음하고 한 개 다 들린다 이거. 이거 봐봐라.
들리긴 들리는데.
이거 봐봐라. 이 빛 나오니까 이것이 딱 도서관 아이가 이제 공부 잘하라고 집중 잘 되라고. 네, 웃기다. 이제 출발하자.
그치? 얼굴이 잘 안 나와.
잘 안 나와? 그러면 첨단 기술이 쫙 밝지?
이건
별로 안 말라?
밝아졌네.
응.
아, 근데 확실히 차가 나 내가 봤을 때 많이 조용한 것 같은데?
많이 시끄럽진 않네.
뭐 좀 많이 시끄러워 봐봤자 그 분잡한 이제 그 복잡한 고속도로 그런 데 말고는 맞지?
응.
노면 괜찮은 데는 그렇게 많이 안 시끄러운 것 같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
응.
하고 이 차 연비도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 장거리 뛰는데.
응.
응. 거의 한 연비 포함까지 가니까 한 15km 가까이 나오더라 진짜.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크루즈 모드로 그렇게 해야지 맞지?
응.
크루즈 모드로 하면 이제 그 나온 거고.
응.
알면은 그냥 내가 좀 운전하면은 한 13km?
응.
14km?
응.
그래 그 정도 나온 것 같더라.
응.
괜찮은 것 같더라.
약 400m 앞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에는 무슨 문제점이 있거나 뭐 물어본 거 있으면 한번 찍어보자고.
응, 좋지.
그리고 오늘 우리 집에 가서 가맹이나 뜯어먹자.
좋아.
응?